느헤미야 일 장 십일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칠백이십칠 쪽 어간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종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왕의 술관이 되었느니라. 아멘. 한성광 목사님, 종의, 종이 형통하여 은혜 입게 하옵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예배와 또 방송위원회 헌신 예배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그 가운데에서 함께 말씀을 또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누는 말씀 가운데 우리 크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다시 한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어, 오늘 느헤미야 일 장 십일 절의 어, 말씀입니다. 종이 형통하여 은혜 입게 하옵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방금 읽으신 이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들어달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종이 형통해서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해달라 이제 기도하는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느헤미야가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아시려면 우리 일 장 처음부터 보셔야 되는데요. 우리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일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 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어, 처음에 느헤미야가 등장합니다. 어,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라 소개하고 있는 장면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느헤미야의 이름의 뜻은 위로자입니다. 어, 하나님은 나의 이제 위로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요. 어, 이 아닥사스다 왕은 아하수에로 왕의 아들입니다. 어, 그러면 아하수에로 왕의 아내는 누구일까요? 네, 맞습니다. 에스더예요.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스더입니다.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 이 기슬르월은요 십이월을 이제 말하는 것인데요. 그때 자신은, 느헤미야 자신은 수산궁에 있었다라고 오늘 말씀은 밝혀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 궁 안에서 무슨 일을 했다라고 밝혀주고 있지 않는 걸로 봐서는요, 그냥 수산궁 안에서 그냥 일하고 있었던 암흑의 사람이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도 느헤미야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거나 또 유명하지 않았던 그런 위치에서 궁 안에 있었던 사람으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가 이 절부터 어떤 새로운 소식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우리 이 절에 있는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내가 그 사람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이 절에 보시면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다에서 누군가가 다시 이제 돌아왔다라는 것을 성경이 밝혀주고 있는데요. 그 인물이 하나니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사실을 미뤄봤을 때요, 이미 느헤미야가 이제 활동하기 이전에 이미 포로로 귀환되어졌던 유대인들이, 포로로 잡혀 있었던 유대인들이 이미 귀환, 귀환이 있었다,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느헤미야의 이 말씀이 쓰여지기 이전에 두 차례에 걸친 포로 귀환이 있었어요. 하나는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요, 포로 귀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씨 사백오십팔 년에 에스라를 중심으로 또 한 번의 포로 귀환이 있었고요. 느헤미야가 나중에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하기 위해서 삼 차로 포로 귀환할 때가 비씨 사백사십오 년, 그러니까 아마 그 앞전에 포로 귀환 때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포로가 포로 귀환이 있었을 때에 유대 지역으로 갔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온 게 아닐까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전한 소식입니다. 우리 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삼 절에 있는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은 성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네.
삼 절에 보시면 그들은 그 지역에서 사로잡힘을 면했대요. 그러니까 그 지역 가운데 누군가가 유대인들, 포로로 다시 포로 귀환이 되어졌던 유대인들을 공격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사로잡힘을 이제 면했던 자들도 그곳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이 불타게 되는 사건들을, 사건들이 있었음을 하나니를 통해서 느헤미야가 이 소식을 접하게 된 것이죠. 그랬더니 느헤미야의 모습이 사 절에 나오는데요. 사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사 절을 잘 보시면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라고 나와져 있어요. 수일 동안 아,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기도하였다. 우리 성도님들이 보시기에 이 느헤미야의 반응이 이해가 되십니까? 물론 어, 슬플 수 있지 않은가요? 어, 당연히 자기 동족들이 그런 어려움을 겪었다고 하는데 마음이 힘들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요, 당시 유대 지역 또 가나안 땅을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예루살렘이라는 도시를 한 번도 가서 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그가 울고 또 슬퍼하며 금식까지 하는 일들이 가능한 것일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두 번째로는 시간으로 따져볼 때 이스라엘이 멸망하고요, 포로 귀환, 일 차 포로 귀환이 있기까지가 칠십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거든요. 그리고 그때부터 또 이 차 포로 귀환까지가 팔십 년이라는 세월이 또 흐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삼 차 포로 귀환까지가 십삼 년을 더 더하게 돼서요, 총 백육십삼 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상태예요. 그리고 심지어 느헤미야는요, 그 가나안 땅에서 태어나지도 않았습니다. 포로로 잡혀있는 이 기간 동안에 태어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지금으로 따지면 아마 교포 뭐 삼 세, 사 세 정도로 우리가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이렇게 슬퍼하며 울고 또 금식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이 저는 크게 와닿지 않더라고요. 느헤미야가 왜 이렇게 슬퍼할까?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가본 적도 없고 경험해 본 적도 없는 그곳에서 일어나는 그 일들을 듣고 그가 슬퍼하는 이유가 뭘까? 우리는 주변에 뭐 다른 나라가 지진이 나고 당연히 큰 어려움들과 재앙을 겪게 됐을 때 물론 마음이 아프지만 막 그것 때문에 슬피 울면서 금식까지 하면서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나아가는 일들은 거의 없잖아요.
아마 느헤미야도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가 울며 또 슬퍼, 슬퍼하며 금식하며 기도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그가 어, 그렇게 나아갈 수밖에 없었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바로 부모의 신앙 교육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해요. 부모를 통해 신앙이 계속해서 대물림되었고 부모의 믿음이 계속해서 그에게 전달됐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부모 세대들이 철저하게 깨달은 것들에 대하여서 느헤미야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한 것입니다. 자신들이 무엇 때문에 실패했는지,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백성들을 멸망받게 하셨는지 그 자녀에게, 느헤미야에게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 가르쳐줬다는 것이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났고 그의 말씀으로부터 떠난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사실들을 아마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해 줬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아마 부모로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땅에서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드려야 됨을, 예배 회복이 있어야 됨을 계속해서 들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저는 이러한 믿음의 유산을 우리 열방교회도 물려줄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교육은요, 이제는 교회 교역자들에게 맡기는 그런 시대는 끝났습니다. 학원처럼 교회의 어떤 믿음이나 신앙이나 성경에 대해서 맡기고 우리 부모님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시대는 끝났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이들은 우리가 부모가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일치하는지를 먼저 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의문점이 드는 것들에 대하여서 부모에게 먼저 질문하기 마련인 것이죠. 그럴 때에 그들에게 적절하고도 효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잘 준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요 직접 보셔야 되고요. 보실 뿐만이 아니라 깨닫고 깨달어, 깨달은 말씀들을 삶으로 살아내셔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살아가야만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이란 무엇이고 복음, 복음이란 무엇이고 하나님과 그리스도란 무엇이며 인간은 무엇인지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자녀들에게만 해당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이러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해줄 수 있도록 잘 준비하셔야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우리를 지켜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믿고 있나, 하나님을 믿고 있지 않나를 끊임없이 지켜보면서 우리들에게 질문하게 될 거예요. 그때마다 그 질문에 대하여 우리가 잘 준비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잘 전달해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슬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신 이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지를 철저하게 정체, 철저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갔기 때문에 그들의 백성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에서 철저하게 집, 짓밟히고 있다라는 그 내용을 듣게 됐을 때 슬퍼할 수밖에 없던 것이죠. 그러면서 그가 기도하게 되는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교대로 봉독하시고 우리 마지막 십 절은 함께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부터 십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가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아멘. 기도의 내용을 보시게 될 때요, 일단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면서 두 번째로는 죄를 자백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잘못했는지 자백하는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들의 잘못은 모세를 통하여 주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 그렇게 되면, 지키지 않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러 나라 가운데로 흩으실 것이라 말씀하셨다는 것도 기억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만일 다시 우리가 돌아와서 계명을 지켜 행하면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거기서부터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실 것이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지금 기억해달라 기도하고 있는 모습 또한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을, 주의 백성들을 기억해달라 라고 말하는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느헤미야의 어, 느헤미야는 어떻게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의 기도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하신 말씀을 지금 그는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매달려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전에 말씀하시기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흩으신다 하셨지만 다시 돌아와서 아버지의 말씀을 듣게 되면 아버지께서 다시 택한 곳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그 말씀을 이 시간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기억해 주세요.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 주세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일 절에 또 어떻게 간구하고 있는가? 제가 읽겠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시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이 사람 앞에서
아멘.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형통은 무슨 형통일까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모든 일들, 모든 문제들 이 형통의 단어대로 다 잘 풀어주세요. 다 잘 해결되게 해주세요. 지금 이걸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죠. 지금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형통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냥 내 모든 문제들, 지금 내가 꼭 해결받아야 되는 이런 것들이 하나님 해결받고 싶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잘 풀려 나아가고 싶습니다. 지금 이런 것들을 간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종이 형통하여 하나님께 지금 간구하였던 하나님 이 약속의 말씀들이 종의 삶 가운데 그 약속의 말씀들을 이루어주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됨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아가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내 삶을 통해 드러나길 원합니다. 지금 이러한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뒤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이루어졌음을, 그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음을 하나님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느헤미야의 기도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기도였고요. 그 약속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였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일 장 마무리로 어떻게 되고, 되고 있나요? 왕의 술관원이 되었다 말하고 있어요. 술관원은요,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죠. 당시 왕 옆에서 음식으로 장난을 하거나 암살하려는 사람들이 많았던 시대입니다. 정변이 많이 일어나던 그런 시대였던 것이죠. 그만큼 왕 옆에서 이런 술 맡은 관원장으로 일을 하게 된다는 것은 왕으로부터 엄청난 신뢰를 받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의 신분 또한 높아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렇게 그런 자리에 가게 될 때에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왕과 일반적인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왕과 그냥 계속해서 어떠한 일반적인 어떤 삶에 대한 부분들도 쉽게 교제할 수 있는 자리까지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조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은 자리로 만들어 주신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좋은 자리까지 우리를 높여주신다라는 이런 말씀이 아닌 거예요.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약속을 붙잡고 그 삶을 위해 기도하는 자에게 그에 맞는 상황과 여건과 환경을 열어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끝까지 믿고 하나님 앞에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달라 기도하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수 있도록 그를 왕과 대화할 수 있는 위치까지 올려주시는 것이죠. 그는 처음에 수상궁에서 그냥 아무도 모르던 암흑의 사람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 원한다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일에 맞도록 그를 세워주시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또 우리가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말씀을 너무 내 좋을 대로 알고 해석해서 잘못 사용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죠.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 보시면 피피티에는 없습니다. 보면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는 이런 말씀 구절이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참 좋아하는 말씀 구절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 말씀은요, 내가 원하는 대로 다 구하라는 것일까요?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면 다 구해지고 내가 찾는 것을 찾으면 다 찾을 수 있다라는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딱 떨어뜨려 놓고 보지 말고 이 본문 안에, 본문의 흐름을 통해서 이 말씀 구절을 보게 되면요, 이 본문에 처음에 등장하는, 이 장에 처음 등장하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데 어떠한 기도를 가르쳐 주실까요? 주기도문이라는 기도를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세요. 우리 성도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주기도문의 첫 내용이 무엇입니까? 먼저 하나님을 구하고요. 그렇죠? 하나님을 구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를 찾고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기를 원하면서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의 것들도 구하기는 구하지만 실질적으로 무엇을 먼저 구하며 나아가라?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하며 나아가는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뒤에 나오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들이 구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런 말씀 구절들은 무엇을 구하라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하라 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의 말씀들을 우리 가운데 주셨을 때에 우리는 그 말씀들을 우리 좋을 대로, 우리 편할 대로, 그냥 내가 해석이 된 대로, 내 마음대로 해석된 대로 우리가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한 번 더 그 말씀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 말씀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캐치해낸 다음에, 그 의미를 찾아낸 다음에 우리는 그 말씀의 뜻에 따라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우리는 보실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띄엄띄엄 보셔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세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셔야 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캐치해내셔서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되실 때에 우리 하나님 그 언약의 말씀을 신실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결국 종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말씀들이 나의 삶 가운데 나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셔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 살아계심을, 하나님 지금 이 시대 가운데에서도 역사하고 계심을, 하나님 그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지금도 우리의 모든 부분들을 변화시키셔, 변화시키실 수 있고 우리를 다시 살릴 수 있음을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 증명해 나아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